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, 제가 요즘 들어서 왜 자꾸 권리 얘기를 하냐면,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나도 편의점에 혼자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저희 동네에 보니까 휠체어를 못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. 이거는 너무 부당한 거 아닙니까? 왜 모두가 누리는 거를 왜 장애인들만 못 누리게 해놨는지. 편의점에서 뭐 먹을 것도 사고 돈도 내고 하는 거 저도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싫었어요. 저는 단지 편의점에서 물건 사고 돈 내고 그것뿐이에요. 그것밖에 없어요. 그게 그렇게 큰 꿈이 아니잖아요. 되게 사소한 건데 왜 못하게 하냐 이 말입니다. 저 혼자 가가지고 하는 거를 왜 못하게 해놨나, 참으로 네, 너무 싫어요. 너무 이런 현실이 너무 싫습니다. 동동이들도 제 말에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 생각하고요. 이거는 잘못된 현실이에요. 장애인들도 편의점 갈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루속히 바로 잡기를 원합니다. 저도 편의점 가서 혼자 물건 사고 일해보고 싶어요. 제 꿈은 그거밖에 없습니다. 동동이들, 제 꿈 응원해 주실 거죠? 동동이들 화이팅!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나요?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동바이 유바바바 안녕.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.